여러분 안녕하세요. 한 주간 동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오래간만에 이제 또 영상으로 여러분에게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어, 영상으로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 이유는 오래간만에 또 여러분에게 이렇게 영상으로 편지를 어, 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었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크리스마스 시즌이기 때문에 특별히 여러분들이 그동안 교회에 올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크리스마스를 맞이하면서 또 교회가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지 함께 보면서 좀 인사를 드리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런, 어, 그런 방법을 사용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앞에서 보셔서 알겠지만은 이 건물의 이제 현관에 저희 교회가 어, 추리와 그 다음에 플랜카드를 좀 해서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나심을 축하하고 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알리는 그러한 예, 기회를 좀 만들어 보려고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여기는 우리 교회가 위치하고 있는 육 층입니다. 육 층에 이제 새로운 것이 있다면 이렇게 새로운 추리를 우리가 어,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은 우리 성도들 또 어린이들, 우리 청소년들 모두 다 와서 이 새롭게 형성된 추리를 좀 보면서 모두 다 기뻐하고 좀 즐거워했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오시지 못해서 어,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제가 잠깐 교회 안에 이렇게 준비된 크리스마스의 장식들을 좀 보이면서 제가 계속해서 인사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와보시죠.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를 한번 좀 보시기 바랍니다. 이 옆부분은 우리가 지금까지 이제, 에, 이 공간을 활용해서, 어, 그냥 좀 알림만 했는데 이번에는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해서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라는 그러한 인사의 말씀을 여기에 좀 담았고요. 모든 사람들이 여기 올라오면서 좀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계속해서 이동해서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면 이제 작년과 좀 유사하게 추리를 좀 했는데 이 추리는, 어, 작년보다는 좀 더 훨씬 더 깔끔하게 또 깨끗하게, 에, 단순하면서도 아주 멋있게 그렇게 되었습니다. 이 추리, 어, 교회 앞에 아주 우리를 환영하는 아름다운 추리고요. 어, 천정에 이렇게 빛나고 있는 추리들, 어, 우리가 작년에 장식을 했던 것인데 아주 분위기가 좋아서 지금 올해도 계속해서, 어, 즐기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영상으로나마, 어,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따라서 돌아와 보시길 바랍니다. 교회가 이렇게 쭉 되고요. 여기는 이제 우리 작년에 우리 애들이 가장 좋아했던 아름다운, 어, 저기, 어, 어, 마구간의 그러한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보시고 우리 아이들 특별히 와서 좀 이렇게 터치해보고 만져봤으면 참 좋을 텐데 못 와서 아쉽습니다. 뭐 다음에라도 꼭 이렇게 만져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계속 따라오시죠. 자, 이제 본당 안으로 쭉 들어가면은, 어, 특별한, 어, 변화는 없고요. 그대로 이제 에, 작년에 했던 것에 이제 연장선상에 있는데, 이번에는 여기 이제 여러분들이 주일날 잠깐, 어, 카메라를 통해서 보셨습니다만은 여기 이제, 에, 그 크리스마스 때 주로 이제, 에, 우리 많이 사용하는 여기 이제 크리스마스 상징물과 같은 그러한, 어, 화초를 여기에 좀 두었고요. 저쪽 편에는 우리가 계속해서 지금 하고 있는, 어, 크리스마스, 어, 블루 크리스마스, 어, 이렇게 선물을 우리 성도들이 많이 보내주셔서 이렇게 하고 이제, 어, 이십사 일까지 이것을 우리가 군대 두 군데, 그 다음에 이제 독거노인들이 살고 있는 한 군데 아마 보내게 될 겁니다. 우리가 교회에 와서 같이 이렇게, 어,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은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교회가 어떻게 지금 준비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함께 즐거워하고 또 같은 마음으로 동참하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어, 이번 주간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성탄 주간입니다. 어, 그 누구보다도 즐거워해야 될 사람들이 우리 크리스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안에 성탄의 주님이 늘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 또 성탄의 주님을 생각하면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누구, 무엇보다도, 어, 감사하고 감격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그런 이제 감사와 감격의 에너지가 여러분의 삶을 더욱더 복되게 만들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다 침체하고 이렇게, 에, 좀 쭈그러드는 것과 같은 그러한 느낌을 갖지만은 성탄의 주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더욱더 부요하게 하신다라는 사실을 꼭 잊지 마시고 성탄의 주님과 함께 어떤 환경도 뛰어넘을 수 있는 우리 성도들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번 이제, 에, 내일 주일이죠. 성탄 주일입니다. 아, 우리 같이 오셔서 하나님 앞에 예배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내일 특별히 이제 성탄 주일을 맞이해서 찬양 예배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김주성 목사님과 또 김주성 목사님이 제자가 되시는 이정수 목사님이 에, 스위스에서 공부를 하셨는데 함께 오셔서 어, 꼭 크리스마스 때는 들어야 될 메시아 곡 중에서 이렇게 좋은 곡들을 선택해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려고 합니다. 크리스마스 시즌에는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메시아 곡을 들어야 되는데 여러분 함께 특별히 이 부 예배 때 하기 때문에 물론 일 부 예배 때는 좀 제한이 있겠습니다만은 여러분이 함께 들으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어, 내일 성탄 어, 주일 예배 여러분들이 최선을 다해서 드려주시길 바라고요. 오후에는 또 두 시에 우리 어린이나 청소년들 또 우리 성도들이 같이 어울려져서 성탄 축하, 성탄 이 부 축하죠. 좀 당겨서 하게 되는데 같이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고 참여하시고 함께 즐거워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좋겠다 싶고요. 그리고는 이제 우리, 에, 금요일 날 아, 우리가 기대하는 성탄절 기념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세례받는 이들도 있고요. 어, 교회가 함께 진짜 즐거, 어, 즐거워하고 축하할 그러한 귀한 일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동참하면서, 어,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지만은 또 우리에게도 큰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협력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특별히 이번 이제 주간은 성탄 주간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다른 일들 좀 뒤로 하고 경건하게 보내고 또 가정에서 가족들과 함께 성탄절 이야기도 많이 하시고 성탄절 노래도 많이 들으시고 그러면서 참으로 복된 시간들 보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갖습니다. 아마 교회에서 성탄절을 또 이렇게 맞이해서 성탄 축하를 위한 어떤 축제의 자료들도 좀 보내게 될 터인데 여러분 같이 보시면서 가정에서도 성탄 축제를 좀 하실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고요. 그래서, 어, 참 어떤 때보다, 어, 참 힘들고 어려운 때지만 성탄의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다시 힘을 얻고 활력을 얻고 능력을 얻고 생명력 있는 그러한 삶을 회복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늘 강건하시길 부탁을 드리고요. 내일 주일 예배에서 그런 기쁨으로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